할렐루야 샬롬 하고 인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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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사순 12일째 되는 날 역대상 4장 9절과 시편 139편 저희들 전편 24절까지 읽었는데 오늘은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나를 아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야훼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서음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야훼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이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무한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전지전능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시죠. 본문에 보면 다윗은 자신이 체험한 하나님의 속성을 노래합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어떤 하나님, 무한하시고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시편 139편 우리 본문 2절에서 4절까지도 나의 모든 길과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야훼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가 알지 못하는데 무의식의 세계에 있는 것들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아십니다. 내 생각조차 입을 뻥끗하지 않았는데도 내 마음도 감찰하시는 하나님. 또한 그 후반 13, 14절에도 하나님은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고 나를 모태에서부터 만드셨다. 내가 주께 감사 없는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시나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인간의 오장육부를 만드셨는데 항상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신비로우신지 의학의 발달로 인공심장, 인공혈액, 시험관아기 복제인간 별의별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흉내내는 것도 되지 않죠. 오직 창조주 하나님만이 전능하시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무소부재하심을 7절에서 8절에 노래하죠. 내가 주의 영을 따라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인간은 본질상 죄인입니다. 그죠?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피하려는 본능이 있는데 창세기 3장에 아담이 타락한 후 하나님을 피해 숨어버렸을 때 아무리 피하려 해도 피할 수가 없죠. 예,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아담아 어디 있니? 부르시죠. 모르셔서 부르신 게 아니라 거기에 숨어있는 거 알고 부르시는 거죠. 언제 어디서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과 항상 피하려고 해도 피할 수 없는 하나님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의 역사, 인도와 보호와 감찰을 말씀하고 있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은 우리 인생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9절에서 10절이죠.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새벽에 동녘에 해가 떠오를 때 햇살이 따갑게 따사롭게 떠오르죠. 그 빛이 빠른 속도로 가는 것처럼 아무리 빨리 바다 끝으로 가버린다 해도 하나님은 이미 그곳에 계시다. 어느 곳이든 아무리 빨리 빛의 속도보다 더 빨리 간다 해도 어디에나 계시다. 12절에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에게는 어둠이나 빛이나 마찬가지다. 깜깜한 어둠 속에서도 모든 것을 다 보실 수 있고 빛 속에서도 모든 것들이 다 보인다. 하나님은 야간 투시경보다 확실하게 우리 인생을 인도해 주시고 앞이 캄캄해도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신다. 물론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길을 걸어가야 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 죄악 때문이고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범죄하면 길을 막으시죠. 때로는 매를 드시기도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포기하지 못하죠. 두 번째는 우리를 정금처럼 귀한 사람으로 연단시키기 위해서 또한 그렇게 앞이 막힐 때가 있습니다. 욥기 13편 10절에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탈북하신 피아니스트 김철웅 교수님의 간증입니다. 북한에서 당 간부 자제로 8세에 뽑혀 평양음대에서 피아니스트로 훈련을 받았습니다. 대학 졸업 후에는 러시아 유학까지 갔죠. 유학 시절 한 카페에서 음악을 들은 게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재즈 피아노에는 리차드 클레이더만의 가을의 속삭임, 청춘의 마음을 흔들어 놓죠. 유학을 마친 후 북한에 돌아갔는데 음악에 많은 제한이 다가옵니다. 평양 국립교향악단에서 가을의 속삭임을 연주한 게 문제가 돼서 시말서를 쓰고 금지 조치를 당합니다. 북한 당국은 20세기 이후 음악은 불순하다 해서 19세기 이전 음악만 연주하도록 제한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고민 끝에 중국으로 탈북을 하죠. 탈북 후 여러 가지로 어려웠지만 무엇보다 피아노를 칠 수 없는 게 큰 고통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북한에 있을 때 극동방송을 몇 번 들은 그 기억이 잊히지를 않았다고 그래요. 교회 가면 피아노를 칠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교회를 찾아갔고 한국인 선교사를 만나게 됩니다. 선교사 도움으로 한국행을 시도했는데 공항에서 체포되어 공안에 끌려가 취조를 당하고 북한으로 다시 압송됩니다. 도중에 탈출하고 또 잡히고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하다가 마침내 북한으로 압송되죠. 취조 도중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죠. 수사관이 묻습니다. 너 아무개 아니야? 평양음대 출신 맞지? 아버지가 누구시지? 그래서 이제 모든 신원이 밝혀졌으니 이제 나는 죽었구나 하고 아예 포기를 했는데 수사관이 자기가 최근에 나는 정근을 왔고 아버지의 후배인데 과거에 내가 너희 아버지 은혜를 많이 입었다 하면서 풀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결국 한국으로 오게 됐다고 그래요. 그 서울대 음악대학원에서 공부하고 한세대 교수가 된 그러한 케이스입니다. 이 간증은 정말 특별한 경우에 특별한 케이스일 수 있지만 그렇다고 절대로 남의 일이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 모두의 형편을 사정을 아시기 때문에 그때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려고만 한다면 어떤 곳에서도 불 속에서도 물 속에서도 우리를 절대로 해하지 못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인도. 캄캄할 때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기적적으로도 구출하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 김철웅님 이 교수님을 통해서도 우리가 들으면서 또한 깨닫고 합니다. 보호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늘 보호해 주신다. <coughs> 5절이죠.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나를 호위하듯이 보호해 주시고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신다. 10절 이하에도 그렇게 증거합니다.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오른손은 전능자 하나님의 능력 있는 손을 의미하죠. <coughs> 중력의 법칙, 지구 표면의 물체를 잡아당기는 힘이죠. 그런데 그 중력의 법칙이 우리를 항상 붙들고 있는 것처럼 <coughs> 우리나라가 우리가 이렇게 비스듬히 자전과 공전하는 그 속에 있어도 중력 때문에 우리는 넘어지거나 자빠지질 않는다. 한국은 북위 35도, 37도쯤 되니까 비스듬히 서 있습니다. 그래도 전혀 문제가 없다. 지구는 <coughs> 자전과 공전을 하죠. 속도도 엄청납니다. 자전 속도는 위치마다 다른데 적도가 가장 빠른 1.674km 헬츠라고 합니다. 한국은 1.337km 헬츠입니다.
KTX 시속의 5배쯤 <coughs> 되는 속도로 빠르게 가고 있는데, 쌩쌩 달리고 있는데 우리는 절대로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가운데 정해놓으신 중력의 법칙을 통해서 우리를 붙잡고 계신다. 우리 인생도 <coughs> 영적인 중력으로 우리를 꽉 붙잡아 주신다라는 건 후반절이지만 18절 봅니다. 내가 깰 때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자나 깨나 보살펴 주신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다윗은 시편 23편 4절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 인생은 마치 전쟁터와 같습니다. 월남 참전했던 용사의 지나간 옛 일이지만 1970년 맹호부대 통신병으로 참전했는데 전투를 하던 중 네 군데 총탄을 맞고 실신했다고 그래요. 군의관이 관통으로 판단하고 급히 상의를 벗겼습니다. 상의의 상태로 보면 분명히 관통하는 적이 역력한데 옷을 벗겨보니 심장 부위에 아무런 상처의 흔적도 없었다고 그래요. 이상에서 자세히 살펴보았더니 총탄이 상의 주머니에 있던 포켓 성경을 관통하다가 포켓 성경과 그 뒤에 있던 파월장병 수첩 사이에서 멈추어 있었다고 합니다. 네, 이게 화제가 돼서 국내외에 크게 보도가 된 일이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수년 전 기독교 잡지 간증이 실릴 때 KBS 제주방송국 총국 이영진 부장인데 포켓 성경은 파병 직전 군 동료이며 교회 친구였던 이흥부 이병이 선물로 준 것이었다고 합니다. 예, 우리를 항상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살려주시는 역사가 있죠. 그리고 감찰하신 하나님, 항상 우리를 감찰하신다. 1절에 야훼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살핀다는 말이 감찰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하나님은 우리 언행심사를 훤히 들여다보고 계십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싫어하고 숨고 싶어하고 피하는 것은 우리의 죄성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뻔히 보고 계신데 죄악을 행할 때가 있습니다. 안 보이니까. 아무 일도 없으면 하나님이 모르시는 줄 알고 회개하지도 않고 넘어가지만 그러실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으시죠. 예, 한꺼번에 우리가 나중에 혼인하고 야단을 맞는 일도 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야단치기 전에 우리 잘못했을 때는 얼른 무릎을 꿇는 마음 자세를 가져야 된다.
어느 수박 장사가 봉고트럭에 수박을 싣고 이면도로와 골목길을 다니며 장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 번은 좁은 도로에 신호등이 있는데 사람도 많지 않고 경찰차도 없으니까 위반하고 지나갔어요. 잠시 후에 경찰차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coughs> 혹시나 봤나 걱정됐지만 시치미를 떼고 그냥 앞으로 진행을 하고 갔는데 이 경찰차가 계속 따라오는 거예요. 등에 진땀이 나고 아이고 나를 쫓아오나 보다 하고는 조금 더 속력을 빨리 해가 나중에 골목길로 들어갔는데 골목길까지 쫓아와. 이제는 갈 데가 없어요. 할 수 없이 이 수박차가 멈췄습니다. 뒤에서 따라오던 경찰차에서 경찰이 내립니다. 아저씨 왜 도망치는 것처럼 그렇게 달려가요? 수박 한 통 좀 주세요. 수박 사러 쫓아오는데 계속 도망가가지고 아이고 참 수박 사기 힘들어서 혼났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우리가 정말로 항상 우리 마음에 거리낌이 있을 때는 이렇게 두려워서 피하려 하고 숨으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우리를 못 보시는 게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죄를 짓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항상 우리 마음 안에 깨끗이 못한 것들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해요? 기도해야 되겠죠. 회개해야 되겠죠. 예레미야 23장 24절 야훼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야훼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130편 3, 4절에도 야훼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으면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하나님이 감찰하시되 아예 죄악의 기록을 갖고 계시다. 참고 기다려주실 분 회개하지 않으면 혼이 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셔서 오래 참아주시지만 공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절대로 그것을 그냥 넘어가지는 않으신다. 다윗도 그랬죠. 많은 죄악을 저질렀습니다. 그때그때 죄 문제를 해결합니다. 하나님 앞에 속죄의 은혜로 담대할 수 있다. 그리고 평생 성화의 노력을 기울였던 다윗, 결국은 성군 다윗이라는 칭호를 받죠. 시편 139편 19절 23, 4절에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search me 하죠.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거리낌이 없었어요. 결백했어요. 그런데 감찰하신 하나님께 악한 자들을 심판해 달라고 그렇게 부탁할 수가 있었던 거죠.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한다. 하나님이 언제 어디서나 나를 보고 계심을 의식하고 지나치게 긴 경직대라는 것이 아니라 때때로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있는데 절대로 잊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는 매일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야 된다. 하나님 앞에 날마다 바르게 또한 잘못됐으면 얼른 회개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셔야 됩니다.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을 믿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 언제 어디서나 어떤 곳에서라도 우리를 보고 계신다라는 것, 그리고 또한 우리를 보호하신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무소부재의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오늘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